안녕하세요, 노캠입니다. 이번 주는 여수에 있는 자매로카라반캠핑장에 다녀왔는데요. 제 텐트 중 야크돔에 맞는 데크 사이트를 찾기 힘들었는데요. 드디어 찾았습니다. 무려 데크 사이즈가 육 미터에 육 미터입니다. 그럼 자매로카라반캠핑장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약 방법을 보겠습니다. 검색란에 여수 자매로카라반캠핑장 검색해 주시고요. 오른쪽 하단에 예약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녹화 기준 한 달 뒤 예약을 해보겠습니다. 예약 가능한 사이트가 많았습니다. 사이즈와 함께 나오니 참고하시고요. 제가 이번에 사용한 복분자 사이트를 예약해 보겠습니다. 예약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결제하시면 됩니다. 영산미 추천 사이트입니다. 입구에서 체크인 하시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야크돔을 일 년 넘게 사용했지만 이번 처음으로 데크를 써보는데요. 방수포가 오 미터 오 미터인데도 여유가 있습니다. 조금 불편했던 점이 빨간 펜스가 있어서 폴대 설치 시 걸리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맛있어요. <laughs> 이제 비켜. 맛있어요. 아니, 아니 그렇게 말고.
피치와 트부가 촬영하면서 잘 노네요.
이렇게. 어, 됐어. 아, 그럼 안 된단 말이야.
당일 영캠 생일 겸 왔는데요. 장인 장모님도 오시기로 했습니다. 복분자 사이트 경우 단차가 있어서 어린 아이들이 불편해할 수 있습니다. 장인 장모님이 도착하셨네요.
여기 요강에서 싸우면 되는데. 그래, 넌 가. 난 요강에서 살게.
고생한 영캠 생일을 맞이하여 스테이크 파티를 했습니다.
먹는 거야.
조용히 한번 진짜로 들고 내
역시. 역시. 아내가 그셔져 버려. 크림이 싹 흘러나와.
위드 코로나 당시 촬영된 영상입니다.
누가 구웠어?
아빠.
됐어? 여긴 좀 찼다 하나. 거기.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눈 감았어?
다시.
오, 불 엄청 세.
아이가 맛있어, 맛있어.
자.
손녀들과 헤어지는 게 많이 아쉬워하셨습니다.
이제 봐, I love you.
음악 소리로 매너타임을 알려주더군요. 밤하늘에 별이 정말 많았습니다. 십이 번 사이트인데요. 바로 옆으로 십삼 번, 십사 번 사이트가 있으며 화장실 및 개수대가 가깝습니다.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영 번, 십일 번 데크 사이트입니다. 보시는 것 같이 십일 번 데크는 단차가 맞지 않아 불편할 수 있습니다. 영 번, 십일 번 사이트 중간에 개수대가 별도로 있어서 편리합니다.
그냥
제가 사용한 복분자 사이트입니다.
이리야, 이리야.
높이가 있어 좀 불편하지만 흔들림도 없고 데크 상태는 양호합니다. 그 옆으로 왕대추 사이트입니다.
손을 잡고 옆으로 내려라.
바로 앞에 그네가 있어 아이들이 좋아합니다. 여기는 파쇄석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사이트입니다. 화장실 개수대는 멀지만 안쪽에 있어서 조용합니다. 겨울 장박용 텐트로 보이네요. 일 번 사이트입니다. 바로 옆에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사, 오 번 사이트입니다. 사이트 간 간격이 가깝습니다. 전체적으로 viewpoint는 산 view입니다. 육 번 사이트입니다. 바로 앞에 정착형 카라반이 있습니다.
밤에 조명이 이쁘게 켜져서 사진 찍기 참 좋은 사이트입니다. 매너타임은 열한 시입니다. 양어장이 있더군요. 개수대 미지근한 물이 나오며 전자레인지 두 개 있습니다. 화장실과 샤워실 깔끔합니다. 화장실 앞쪽에 방방이가 있습니다.
아, 화장실에. 아니, 손 씻고 와.
하은이 부탁해.
살구 사이트입니다. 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황칠과 무화과 사이트인데요. 화장실과 개수대가 가깝습니다. 앞에 정착형 카라반이 있습니다. 자매로 카라반 캠핑장 총평을 해보겠습니다. 사이트 간 간격이 좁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동반 캠핑으로서 같이 온다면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 장비가 없는 가족과 같이 올 때를 생각해 봅시다. 장비 없는 가족은 정착형 카라반을, 또 한 팀은 앞에 사이트에서 캠핑을, 콜라보 캠핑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코로나가 잠잠해지고 말이지요. 그럼 다음 캠핑장에서 뵙겠습니다.